어?
아니 쌍체는 지금 이거 맞아? 흡혈탄에 가는 아나를 보고 싶다 이건가? 아니다. 소든?
<laughs>
아니 게이같이 하지 말고 빨리 소음공에 한번 하십시오.
안 돼. 나 그러다 진짜 쫓겨나.
지금
히오스가 중요합니까? 쫓겨나는 게 중요합니까?
술 마실 때마다 합니다. 지금 저도 자고
아 너무 너무 불쾌한 소든.
아, 미친놈. 야, 야, 너 이 빠졌잖아, 임마. 아, 너무 완벽해.
오?
아, 이거 술통 갈까? 어떻게 할까요? 술통을 갈까? 삼도리를 갈까?
무엇을 가든 함께 하겠습니다.
아니, 이게 미쳤나?
뭐 함께.
아이!
너무 고수야.
하하하하.
<laughs> 장애인 새끼들이 따로 없네 씨.
아니, 쟤 혼자 하고 있어. 뭔 들이야.
아니 이 첸을 고른 순간부터 들이야 이 사람아.
빨리 같이.
메피스토가 존나 깝쳐. 지가 막 등장하면 존나 도망갈 것 같이.
아, 진짜 술통 마려운데? 아, 씹새끼.
아니 메피야.
와, 이렇게 도발해도 안 해?
잠깐만 이거 서치가 생각보다 빠르네.
진짜 개참피네.
아, 뭐가지? 위축의 불길을 갈까? 아니, 친구야.
너무 달아.
셋을 맞췄어. 아 이거 몇 명 관통하는 거야?
아, 까비.
그거 관통은 다.
아, 저거 아니네? 아, 잡았네.
아 그래?
<laughs>
<laughs> 미친놈.
아니, 즐길 줄을 모르네. 기왕 투첸하다 해서 투첸 해줬는데.
어, 어, 너무 강력해.
내 영역에서
아니, 누가 구세 저딴 데 떨고 그래.
오, 저도 상관없어.
아,
힐만 뭐
얘네 왜 안 와? 아니고.
영웅 하나를 관통한다 돼 있는데 왜 방금 3명 맞은 거지?
구슬 나눠주기.
와, 초록색 피가 몇 개야 지금?
아 1레벨 과다 복용에 여러 명 관통이구나.
아이 씨발.
야, 나 왜 이 피가 안 차냐? 아니, 조금씩 차고 있구나. 아니, 지금 뭐 하는 거지 얘는?
아, 정조준! 안돼. 이게 안 맞다니. 말도 안 돼. 악몽의 여파. 최고의 수면총을 위해.
이거 못 따?
아, 악몽의 여파.
아, 근데 얘네 너무 쉬운데?
아니, 맵피가 뒤질라고.
이유비.
아, 공짜로 주지.
이 새끼 본만 아니네요? 아, 내 새끼 먹었어.
아니, 어디 들어왔어?
아, 불쌍한 친구. <laughs>
아, 불쌍한 친구. 아, 이건 술통밖에 답이 없다.
쌍술통? 차라리 우리 팀을 9명으로 늘려보는 건 어때요?
<laughs>
영웅이 9개.
안 돼.
9대5.
그건 너무 잔인해.
쇽. 아, 체력이 차올라.
이거 맞습니까?
아, 체력이 차올라.
너무 위치가 안 좋아. 구슬이나 먹읍시다. 헉, 아무도 안 와? 그럼 혼자 먹기.
아니, 나 이미 퀘스트 깼어.
저도 깼습니다. 어? 뭐야? 이제 깼네?
아, 나왔다. 술통 구르기.
술통 구르기.
이제 적들은
함께 하겠습니다.
무자비한 저의 술통에 정신을 못 차리게 될 것입니다. 아, 첫 타겟은 너야. <laughs>
오오오오오.
아, 너무 무자비한 술통이야. 아, kiting. 나는 딜러다. <laughs>
<clears throat> 아니, 너무 쉬운데 진짜? 이 어려운 게임이어야 재밌는데 이럴수록.
너무 너무 이지한데? 왜 이렇게 못해?
이쪽 길이 틀림없네. 안 돼.
네.
아, 죽으면 안 돼. 죽으면 죽어버렸죠?
거기서 술 마신 거 맞습니까?
아, 안 죽어 임마.
어 뭐야?
아!
아니 그걸 밑쪽으로 미치면 어떡해?
<laughs> 예?
아무 짝에서 쓸모 씨.
어, 뭐야 이거.
가자.
아니 아무 짝에도 쓸모없는 저 첸 때문에 내가 죽었잖아 지금.
가자.
어?
팅팅팅팅팅팅팅팅.
<laughs> 아, 너무 고수야. 말도 안 돼.
<laughs> 너무 불쌍해. 아 너무 불쌍해. 니가 거기 좀 보냈으니까 거기 있지. 그 유성은 또 왜 다 처발른 거야?
미쳤냐?
평! 안 돼. 가지마. 아!
너무 아파.
너무 힘들어.
아 또 죽어. 쓸모없는 새끼들아.
나눔의 믿어.
문화가 좀 있나? 문화가 좀 있.
왜 우리 레가르는 궁을 안 찍고 있을까?
3피라.
우리 외가리 있어?
상대팀 내가.
그러게 13렙인데 뽕을
폭딜이 감당이 안 되는 선치를 찍으려고 한
<gasps> 구이치는 물결.
선치네.
선친가?
외가리 보지.
나눔의 믿어.
아니 지금 평타 치는 애가
아니 <laughs> 어디가 피닉스 친구야?
어? 끊겼어.
<laughs>
어디 가게? 어? 여기가 너희 집이야 임마.
뭐야, 뜬데?
아,
큐로 시야발.
같이 마시자.
나도 나는 믿어.
큐로 시야발.
이거 술 마시면 어?
어, 어, 쟤,
첸도 어? 첸도 치기차게 해줘야 돼 이거. 아니 같이 마신다잖아.
뭐야 이게 왜 안 돼? 아 정화석. 아니 게이같이 정화를 찍었네. 이 새끼 또 궁이야. 싸게를 씨발.
같이 마셔, 같이. 도발해.
아니 이 친구야. 아, 나도 왜 믿어.
아 술통에 믿어. <laughs>
아이, 치면 내가.
뿅. 이거 왜 안 멈추? 이거 왜 안 움직여지지?
아 수면총에 믿어. 저격에 믿어.
아, 아, 너무 믿어.
<laughs>
아, 너무 배울 게 많아.
저격에. 아 노바 너 내가 노바다 씨발. 타면 육연발 사격. 너무 사기적이야. 이 새끼야 뒤질라고 환장했어 보면. <gasps> 너무 강한 정화.
근데 저건 진짜 개참피지 않아. 계속 쓰네 진짜.
저거 이제 그 궁 두 번 돌리는 거, 두 번 돌리면 더더욱 기분 좋을 것에 가면은 이제 저짓도 못하.
풀도 안 쓰네.
아니 너 미쳤냐?
아니 쟤 정신 나갔어 얘가. 어? 죽으려고 환장을 했어.
아, 내 이놈 픽스.
젠다 연맨.
아, 너무 불쌍해. 너 이제 쓸 거지? <laughs> 아, 너무 불쌍해. 받아라, 선조의 치유.
안돼.
아, 쿨타임 100초짜리 선치가 있다. 아니, 저 쿨타임 100초짜리 선조의 치유 봐. 나는 쿨타임 60초밖에 안 되는데.
<laughs>
<laughs> 저딴 것도 궁이라고 들고 있냐 지금.
신속한 치유.
<laughs>
뭐? 어? 어쩔 건데. 어쩔 건데가 아니구나.
뒤에서 힐만 해야지. 뒤에서 힐만 해야지. 목표 포착. 뭐야, 이게 나가네? 캔이 끝났구나.
아, 너 아무것도 없잖아, 임마. <laughs>
<gasps> 너무 불쌍한 핀.
이건 빤스런 쳐야 돼.
자연스럽게 레는 버려지고. <laughs>
뒤도 돌아보지 말고 빤스런 쳐야 돼.
싸웠으면 이겼을 것 같은데.
빤스런은 항상 신속해야 돼.
흐름을 파악하지 못한 녀석은 죽는다.
아니, 뭐 이렇게 많이 날려, 친구야.
하지만 술 물 꿀꺽꿀꺽 하니까 체력이 원상태가 됐죠.
기력 회복주란 걸 가볼까?
너무 불쌍해.
아,
선치 2392 방지. <laughs> 너무 불쌍해. 아니, 아나가 있는데 감히 건방지게 힐밴이 그거가 선치르가.
아니, 이 친구야. 또 당하고 싶어? <laughs>
아, 불병신 새끼. 수면총이나 맞아. 병신.
아, 님님, 기력 회복주 갑시다.
아, 술통사고.
자. 아니, 술통사고 같은 거 가고 있어.
아니, 게이야.
나의,
머리가 굉장히
아, 광학 조준경.
나의 체력을 보십시오.
나는
내 할겁니까?
맞아.
원딜이다.
아, 근데 이거 뭐지?
허벌마냥 되십시오.
라그가 성체에다가 했을 때 그거 쓰면 무한반복이야?
뭐가 뭐야?
아, 다시 오지로. <laughs>
얘기 있잖아요.
라그 성체했을 때 이거 맞췄으면 무한반복이야?
어.
어.
네.
아, 이거 못 맞췄네.
나,
목표 포착?
아, 너무 불쌍해. <laughs> 아무것도 포착하지 못했어.
목표가 없어.
난갈리.
아니, 지금 해머가 공성을 하는데 지켜줄 생각을 해야지. 쓸모없는 것들아.
아, 저 쓸모없는 올피아를 믿는 게 아니었어.
당신의 술통을 믿으시오.
<laughs> 언제는 믿었다고.
이제는 믿는 척하고 있어. 생각 전혀 없었습니다.
아, 기력이 회복 중. 내 기력이 회복되고 있어.
<gasps> 조싸의 심률에 게이 같은 술통 사고를 보여주시오. 뭐야 씨발 왜 이렇게 세?
금강이, 어?
아, 기력 회복 중.
금강이 국룰이지. 어떻게, 어? 체력이 늘어나봤자 뭐 어디다 쓴다고.
원딜이 왔습니다.
내가 히오스를 보여주겠다.
이제 아무런 걱정할 필요 없.
내가 히오스를 보여주겠다.
아니, 미친놈아. <laughs>
그냥 병신을 보여주는 거잖아. 병신아 씨발. 유인원 새끼 하는지 보여주냐 씨발.
어? 따라하기를 갔어?
히오스다.
어. 그거 늘려야 돼.
아, 기력 회복 중.
더 많은 공수.
아, 더 많은 체력.
뭐야 이거.
뭐야 이거? 아니, <laughs> 이 친구야. 어? 어디서 그 데마시아를 가고 있어. 죽을래? <laughs>
대박이야.
선치 써봐, 선치 써봐. 응, 안돼. 힐베.
예.
아, 이 새끼 왜 길막이야.
아, 안 돼.
죽으면 안 돼. 아, 죽으면 돼. 취소 어떻게 하는 거야?
야, 튀어, 뭐해.
아니, 왜 취소가 왜 WE 있는 거야? 항상 할 때마다 불쾌하다니까. 응, 안 돼.
뭐야 저거.
또 이상한 데 들어오고 있어.
굴레 콤보로 뚝배기를 날려버리십시오. 쟤 뭐하냐? 굴레?
너무 용감해.
응, 안 돼.
아니, 어? 아니, 지금 우리 크롬이 뭐하는 거지 저거 지금?
<laughs> 개그맨, 개그맨.
꺼져. 되도 않는 하려고 있어.
내가 히오스를 보여주겠다.
아, 병신아, 그만해.
<laughs> 아니, 저 미친.
히오스를 보여주겠다.
응, 수면. 응, 수면.
아, 메피스토 내 이놈 일로와.
메피스토 내 이놈. 원딜의 힘을 보여주마. 원딜의 힘을 보여주마.
와, 저 지한테 썼어 선치. 미친놈. 아니, 일로와 이 친구야. 어딜 도망갈라 그래? 어?
너무 불쌍해. 너무 불쌍해서 참을 수가 없어. 너무 불쌍해. 아, 너무 불쌍해.
뛰어, 도망쳐. <laughs> 원숭이.
싫어.
싫어. 누가 도망쳐. 싫어. 누가 도망쳐.
야, 나와봐. 안 돼.
뭐 목표 포착이야. 일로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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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
아, 선조의 치유.
어.
조중력 따위 필요 없답니다. 너무 너무 쿨해. 너무 멋져. 첸 하나가 가니까 첸 하나가 또 오네. 씨.
아, 네 이놈.
내가 해머상사.
야, 이거, 야, 이거, 야, 이거, 이따가 그 뒤로 빼갖고 우리 그냥 대놓고 술통으로 달려가갖고 핵테러 할래?
아이, 다 비켜, 다 비켜. 내가 깰 거야, 씨발. 다 비켜. <laughs> 어어어, 그것 좀 마음에 드는데.
멈춰라.
그것 좀 마음에 드는데.
아, 안 밀어.
근데 체력은 좀 까놔야지 그래도.
아, 필요 없어, 필요 없어.
공을 왜 써 거기다.
죽으면 죽는 대로 그냥
공은 고르지만 핵 크기에는 제한돼 있.
가겠습니다.
함 뜰까? 함 뜰까? 함 뜰까 새끼야.
허망하게 저희의 엉덩이만 본
함 뜰까? 함 뜰까?
저희 한번 저희의 술을 나눠봅시다.
함 뜰까 새끼들아. 함 뜰까? 함 뜰까? 씨발 함 뜰까? <laughs> 제가 피닉스를 이겼습니다.
저희의 술을 나눠봅시다. <laughs>
<laughs>
붕츠붕츠
아니야, 더 뒤로 빼. 쭉 빼 그냥. 쭉 빼. 뒤로 쭉 빼 그냥. 우리 성체 앞에서 불쾌하게 술통으로 굴러가는 거지. 그 정도는 돼야 이제 불쾌하다고 할 수 있지.
붕츠붕츠 붕츠붕츠
<laughs> 저 왜 술 저기서 처먹고 있는 거야 둘이서. <laughs> 아, 1, 2단 두 마리가 핵을 부수러 가고 있어.
네 이놈들.
<laughs> 1, 2단이 두 마리야. 말도 안 돼.
애들 모르는데?
아, 귀환을 타보거라.
아, 1, 2단이 두 마리야.
뭐?
죽으면 안 돼. 죽으면 안 돼. 죽으면 안 돼. 죽으면 안 돼.
<laughs> 어쩌라고.
아,
아, 마셔 마셔.
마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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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셔. 일단 마셔, 일단 마셔 마셔.
일단 마시고 생각하는 거야.
일단 마셔, 일단 마셔, 일단 마셔,
야, 레가레야 함 뜰까? 함 뜰까? 힐러끼리 정정당당 승부 한번 해볼까?
일단 마셔 마셔 마셔.
일단 마셔. <laughs> 아, 이게 무슨 개쓰레기 짓이야 이게.
Q로만 부숴. Q로만, Q로만, Q로만 부숴.
아, <laughs> 아, 너무 강력해. 너무 강력해. 1, 2단이 두 마리야. 말도 안 돼.
아, 다 꺼져.
죽으면
아, 내 차례다.
안 돼.
아, 우리 아나는 죽어야 돼.
죽으면 안 돼. 안 돼. 1, 2단 1초라도 살아. 아니, 님 핵체력 조금 남겨놓고 죽은 다음에 적 앞에서 대놓고 술통으로 굴러가 빨리. <laughs> 빨리 다 빼, 다 빼. 성체까지 빼 빨리. 우리 성체 앞에서 술통으로 굴러가서 그냥 있어야 돼.
아,
너무 완벽한 시나리오야.
아, 어떻게 이렇게 불쾌한 게임이 다 있을 수가 있지?
아 <laughs> 진짜 1, 2단이 두 마리네 씨.
님, 애들 오면 영웅한테 Q 타고 궁으로 갑시다.
그럽시다.
<laughs> 아, 오르피아 빨리 빨리 뒤로 안 꺼져 씨발? 어? 무슨 니 같은 게 backdoor 하려고 했어. backdoor는 니 역할이 아니야. 잠깐만, 이거 호루스로 깰 수 있지 않나?
아니 님, 아니 님, 아니 님, 그거 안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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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
<laughs>
준비됐어? 준비됨?
척!
준비됨? 준비됨? 쓰랄, 쓰랄, 쓰랄?
야, 1번 하게. 1번, 한번 더 빠가 1번 하게 그냥.
아, 아, 너무 불쾌해.
아, 너무 불쾌. 술통 사고. 아, 너무 너무 불쾌해. 니들 아니면 앞에서 죽어줄래? 내가 호루스로 부실게. 앞에서 춤추다가 죽어줘 그냥. <laughs> 아, 너무 너무 불쾌해. 너무너무 불쾌해.
님, 얘네 우리 핵 한 20%까지 까면은 호루스 한 방 쏘자.
<laughs> 오케이 오케이. 너무너무 불쾌해.
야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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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,
너무 너무 불쾌해.
빨리, 안 돼.
아니 지금 그런데 가면 안 돼 새끼야. 가서 그냥 죽여.
바로 들키죠?
바로 들키죠? 얘네 지금 수비하면은 막을 수 있다고 생각해. 빨빨빨 크로미도 그냥 죽어줘. 그냥 불쾌하게 핵으로 달려오게.
죽어, 죽어, 죽어. 죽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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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 그냥 죽어.
<laughs> 크로미 춤추고 죽어줘 죽어줘. <laughs>
야, 핵 안 부수냐?
야, 핵 좀 부숴봐. <laughs>
아, 다시 간다. <laughs> 출발해.
아니, 호루스로 부숴야 돼, 이거.
아니, 그냥 출발해서 해가면 죽어주자고.
출발해.
아, 선조의 치유.
출발해.
아니, 친구들아, 포기하지
애들 포기했네, 포기했네.
아, 반을 건너네.
마.
포기했네.
안 돼. 님,
오, 포기했네.
아, 빨리 핵 앞에서 춤춰.
이거 호루스로 부셔야 돼.
핵 앞에서 춤춰.
<laughs>
핵 앞에서 춤춰. 아니 안돼, 전의를 상실했어.
안 돼.
아, 그러니까 지속시간 무한이구나 오로스 이거.
도망치고.
<laughs> 야, 핵.
아직 한 발 남았다. 아, 뭐야, 그냥 쏴지네. 아이템 찍을라 했더만. 아, 1, 2단이 죽지 않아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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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쾌해.
아, 이게 얘네가 좀 전의가 있어가지고 막 아 각이다 핵 부시러 가자 이래야지 좀 재미가 있는데요.
아니,
그 집안 핵 우물 안에서 쏘는 불쾌한 호루스로 게임이 끝내야
죽여, 일단.
<laughs> 그니까.
되는데.
이 춤추는 이 건방진 새끼는 죽여.
아, 얘네가 전의가 없어. 전의가.
아,
고통을 끝내주러 갑시다 저희가.
여기서 다 죽는다면? 여기서 다 죽는다면? 하지 않을까?
지금 아나가 나는 살아야 돼. 나는 우물에서 호루스를 쏴야 돼. <laughs> 나는 우물에서 호루스를 쏴야 돼.
아, 너무 불쾌.
<laughs> 이것도 건방지게 막 미드 이런 데서 쏘면 안 돼.
아,
우물에서 쏴주는 예의가 있어야 돼. 어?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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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, 빨리 죽어. <laughs> 이렇게 딱 첸이 죽는 그 순간 바로 호루스 장전되죠. 아, 첸 살린 척 해야겠다.
너네는 이 게임을 끝낼 수 없다.
얘 살린 척 해야겠다. <laughs> 얘 살린 척해,
너네는 이
안
살린 척해.
게임을 끝낼 수 없다.
돼.
안돼, 첸이 죽었어. 너무 안타까워.
뿅.
아, 헬파키. <laughs> 아직 한 발 남았다.
아, 진짜 이런 개쓰레기들이 있나. 아, 인벤.co.kr에
너무 악독해.
어.
박제돼도 할 말이 없다 이거.
아카라이브?